안녕하세요. 자연과 친하게 지내기 Every Berry입니다. 요 며칠 우울한 가을 흐린 날씨가 계속되니까요. 저도 모르게 기운이 다운되고 좀 기분이 안 좋네요. 자, 그래서 오늘은 심신을 안정시키고 스트레스에 좋다는 라벤더 차 한 잔 끓여 마시면서 오늘 영상 시작해 볼까 합니다. 잘 말린 라벤더 꽃 2티스푼 정도 넣고요. 끓인 물 살짝 부어서 좀 시간이 걸리는 것 같아요. 2분에서 3분 정도 우린 다음에 따뜻하게 해서 마시면 몸도 녹고 마음도 녹는 것 같아요. 향이 너무 좋습니다. 제가 지난 봄부터 라벤더 키우기, 라벤더 꺾꽂이하기, 수확하기 이렇게 여러 가지 라벤더 영상을 올려드렸는데요. 오늘은 그 수확한 라벤더를 어떻게 잘 말려서 활용할 수 있을지 여러 가지 방법들을 여러분과 나눠보려고 합니다. 먼저 수확한 꽃들은 잘 말려야 하는데요. 이제 말리려면 좀 정리를 해야 될 것 같아요. 꽃들에 잎이 많이 달려있으면 잘 안 마르거든요. 그래서 잎도 떼어야 되고 또 이게 양이 많으니까 이걸 다 펴놓고 말릴 수가 없잖아요. 매달아서 말리는 게 제일 효과적인 방법인데 매다는 것도 장소를 너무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저는 이렇게 했습니다. 잎을 다 떼어낸 라벤더 스템이죠. 줄기를 길이별로 이렇게 종류를 좀 나눴어요. 제일 긴 거, 중간 거, 제일 짧은 거 이렇게 분류를 해서 잘 놓은 다음에 제일 키가 작은 거 조금, 중간 거 조금, 제일 긴 라벤더 줄기 조금 해서 부케 형식으로 조금씩 bunch를 만든 다음에 적당한 크기로 묶었습니다. 이게 너무 두꺼워지면요, 안에 있는 꽃들이 잘 말질 않는데요. 그래서 너무 크게 해도 안 되고 또 너무 작게 하면 공간을 많이 차지하기 때문에 바둑알 크기 정도의 bunch를 만들어서 따로 분류해 놓고요. 클립을 펴서 고리를 만들 건데요. 중간에 있는 클립 접혀져 있는 부분을 펴면 양쪽으로 고리가 생기거든요. 한쪽 고리는 이제 이 bunch를 묶은 고무줄에 들어갈 거고요. 또 한쪽은 매달아 놓을 끈에다가 걸 겁니다. 집에 마땅한 노끈이 없어서 아이들 안 신는 운동화 끈 버릴 때 이렇게 모아놓은 거 있거든요. 잘 빨아서 그거 있길래 그걸 이제 따서 끈을 만들었어요. 노끈 같은 거 있으면 노끈 만들어서 거기다 끼우면 되는데 저렇게 아무 천이나 이렇게 끼우면 됩니다. 꽃을 햇볕 있는 데에서 말리면 꽃이 색깔이 변해요. 그렇기 때문에 그늘에서 말려야 되기 때문에 저는 지하실에서 말렸고요.
여름에 지하실이 약간 좀 추워요. 그래서 잘 안 마르는 것 같아서 나중에는 이제 가라지 차고에 갖다가 두어서 말렸습니다. 이렇게 줄에 돌려가면서 라벤더를 말리니까 서로 바람도 잘 통하고 또 장소도 많이 차지하지 않아서 많은 양을 한꺼번에 말릴 수 있는 좋은 방법이라고 생각됩니다. 저는 한 달 말리니까 이렇게 바싹 말랐어요. 이제 여기에서 꽃들을 따내는 것도 큰 일인데요. 이런 봉지에다가 다 말린 꽃 부케를 넣고 손으로 막 비벼줍니다. 그러면은 한 70% 정도는 떨어지는 것 같고요. 그래도 잘 안 떨어지는 게 있어요. 그런 것들은 손으로 떼어야 됩니다. 이게 꽃이 잘 말리지 않으면 잘 안 떨어지거든요. 그러니까 바싹 말릴 때까지 기다렸다가 다 마르면 이렇게 저는 면 보자기에다 넣고 이렇게 문질러서 꽃을 떼어냈습니다. 꽃을 떼어낼 때 따로 모아두었던 잎도 같이 말렸고요. 여름, 가을 동안은 계속 밖에 일이, 이제 텃밭에 일이 많으니까 이렇게 손 볼 새가 없었어요. 그래서 잘 놔뒀다가 이제 지난주로 텃밭에 있는 일들을 거의 마무리했고, 오늘 그동안 이제 잘 보관해놨던 라벤더 꽃 말린 거하고 라벤더 잎 조금을 가지고 라벤더 오일 만들어 봤습니다. 라벤더 오일은 만드는 거 어렵지 않고요. Infused 오일 만드는 거는 지난번에 메리골드 오일 만들 때 자세히 설명드렸거든요. 요거 참고하시면은 infused 오일 좀 이해하실 수 있을 거예요. 라벤더 꽃 2분의 1 또는 3분의 2 정도 되는 양을 이제 병에다 담으시고요. 거기에 꽉 차게 이제 캐리어 오일을 부으시면 되는데요. 이번에 저는 캐리어 오일로 올리브 오일을 사용했습니다. 이렇게 올리브 오일을 병 가득 부어주고요. 한 하루에 한두 번씩 저어주면서 따뜻한 장소에 보관하면 한 한 달 정도 후에는 사용할 수 있는 라벤더 infused 오일이 되겠죠. 다음으로 제가 만든 것은 라벤더 파우치인데요. 라벤더 향은 벌레도 싫어하고 항균 작용도 있기 때문에 여러모로 쓸 수도 있죠. 거기다가 또 수면 진정작용도 있어서 수면에도 좋다고 그래요. 그래서 포프리로도 많이 쓰는데 저는 이렇게 파우치를 만들어서 여기저기다 좀 더 볼까 하고 파우치를 만들었습니다. 제가 사용한 이 봉지는 뭐냐면요. 원래 모종, 흙을 담아가지고 모종 내는 뭐라 그러나 패브릭 모종 용기예요. 아마존에서 한 2년 전쯤에 용기를 너무 구하기 힘들어가지고 이제 이걸 샀거든요. 이제 여기다 흙을 담아가지고 씨를 심으려고. 근데 여기다 흙을 넣는 게 너무너무 힘든 거예요. 그래서 아, 이건 아니다. 그래서 이제 안 쓰기로 하고 그때 몇 개 남은 거 한 있길래 한번 꺼냈는데 이 라벤더 파우치 만드는 데는 아주 딱인 것 같습니다. 크기도 너무 좋고요. 그리고 향이 너무 밖으로 잘 나와요. 그래서 제가 살짝 꼬매서 이제 라벤더 꽃이나 이파리가 나오지 않게 꼬매 가지고 이렇게 납작하게 만든 거는 제 베개 밑에 넣고, 또 저렇게 봉지처럼 만든 거는 이제 안 입는 이제 철진한 코트 이런 데다 넣어놓으면 옷장에서 또 라벤더 향이 나고요. 그리고 또 벌레도 쫓아줄 수 있고 좋은 것 같아요. 그런데 이제 한 가지 걱정은 저 이파리는 잘 부서지더라고요. 그래서 저게 너무 먼지처럼 부셔져서 이 구멍을 뚫고 나오면 어떻게 하나 이런 게 이제 조금 걱정이 되긴 하거든요. 꽃은 약간 아까 그 손에서도 느꼈듯이 약간 그 기름기 같은 게 있어요. 끈적끈적 다 말랐는데도 이게. 그래서 절대로 부서질 것 같지 않고요. 꽃만 넣으면 그런 걱정 없는데 이제 저는 잎도 넣었거든요. 향이 꽃만 넣으면 약간 sweet한 향이 더 많이 나고요. 이파리를 넣으면은 약간 소나무 향이 좀 더 나요. 그래서 두 개를 섞어 넣는 게 전 좋더라고요. 그래서 두 개를 섞어 넣습니다. 이렇게 오늘 여러분께 라벤더 꽃을 이용한 차, 그리고 라벤더 오일, 라벤더 파우치 소개해 드렸고요. 영상을 마무리하기 전에 한 가지만 더 말씀드릴게요. 저희 남편은요, 이렇게 향이 강한 차를 별로 좋아하지 않아요. 민트차를 갖다 주면 치약 냄새 난다고 그러고요. <laughs> 라벤더 차를 줬더니 비누 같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향을 너무 이렇게 진한 향을 좋아하지 않으시는 분들을 위해서 제가 팁 하나 알려드리고 끝내려고 그래요. 티 칵테일인데요. 이게 맞는 말인지 잘 모르겠지만 티를 막 섞어서 만드는 거예요. 이번에 제가 섞을 티는 메리골드하고 돼지 감자하고 라벤더입니다. 메리골드의 그 노란 색깔과 또 돼지 감자의 약간 구수하면서도 달콤한 맛, 그리고 라벤더의 진한 향, 그게 이렇게 섞여져서 아주 맛있는 차가 돼요. 향이 은은한 향이 나서 좋은 것 같아요. 그래서 향을 너무 이렇게 진한 향이 싫으신 분들은 그 기호에 맞는 그런 티들을 섞어서 같이 칵테일식으로 해서 티를 해서 마시면 좋은 것 같아요. 아무래도 이제 날씨가 추워지니까 따뜻한 음료가 땡기는 시절이 됐어요. 그래서 오늘은 여러분들께 따뜻하고 구수하고 향긋하고 보기 좋은 메리골드 돼지감자 라벤더 티를 소개시켜 드렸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까지고요. 오늘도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히 계세요.